네. 약하게 치시네요.
네.
네. 힘 빼시려고.
호연이가 힘을 다 빼줬어요.
<laughs> 약중강 해보세요.
약중강이요?
그렇지. 네. 이런 식으로 임팩트만 더 주는 거를 좀 하세요. 예. 센 거만 해도 안 되고 힘 빼고 가볍게 이 정도 세게 하는데 다리 힘을 같이, 예. 같이 약하게 치고 그만 치고 세게 칠 때는 하체 힘을 더 탁 주시고, 예.
아, 여기보다는
예, 같이 줘야죠. 임팩트 주는 거랑 다리랑 같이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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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그렇죠. 다리 힘으로 중간 임팩트 약, 중, 형, 형, 중, 형, 약. 그렇죠. 이런 식으로요. 지금은 조금 구분이 됐어요. 아까는 약하게 중간만, 뭐 강하게만 했죠. 예. 예. 그냥 팔로만 해도 안 돼요. 이게 하체를 쓰고 이렇게 만들어서 약하게 쳐야 될 때는 게임할 때는 이렇게 가고, 뭐 세게 칠 때는 세게 가고.
약한 박자로 상대한테 기회 오게 만들고 그 다음에.
그쵸. 결정타일 때는 또 세게 치고. 예.